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기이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를 이루어 가야 하는 그러한 우리의 책임이 있는데, 먼저 성도는 교회 영적 지도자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12절에서 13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기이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오늘 말씀 12절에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오이다라고 하는데 존경하다는 말입니다. 영어로 리스펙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교회 지도자를 존경하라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사랑 안에서 가장 기이 여기며라고도 말씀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그들은 성도들을 위하여 수고하고 다스리고 권면하는 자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들을 존경해야 한다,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 간에 화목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교회 공동체가 든든히 서가고자 한다면 시기와 분쟁이 없어야 합니다. 여러 가지 다른 견해가 있을지라도 마음에 안 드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서로 이해하고 덮어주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화목해야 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숙한 성도들은 성숙하지 않은 또한 연약한 자들을 잘 돌봐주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4절을 보십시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공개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게을러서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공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약한 자가 있다면 격려하여 마음의 힘을 북돋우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고, 그리고 교회를 하다 보면은 섭섭한 일도 있게 되는데 인간적인 모습도 보게 되는데 실망하는 일이 있다면 참아주고 기다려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5절을 보십시오. 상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성도의 삶은 악을 악으로 갚고자 하는 마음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선을 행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흠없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지금까지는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살펴봤다면 이제는 개인의 경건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건의 삶이 바탕이 되어야 또 공동체가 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6절에서 18절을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 가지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일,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예수 믿는 것 자체만으로 박해를 받는 그러한 시대였는데, 그러한 때에 이 세 가지를 실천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세 가지를 권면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각 말씀 앞에 까다로운 조건이 붙고 있습니다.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이 오늘 본문은 이 어려운 부사구의 악센트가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어떠한 경우에서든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좀 더 살펴보면, 첫째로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기뻐할 수 있으려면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늘 만약에 우리의 삶에 만약에 많은 재물을 가지게 되면, 내가 대학에 가면, 내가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병이 나으면 기뻐하겠다라고 조건을 말할 수가 있는데, 물론 이러한 조건이 되면 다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조건이 없고 아주 열악한 상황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또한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도 강조하는 것이 쉬지 말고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아예 다른 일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도만 해라, 그런 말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생활의 그 리듬에 따라서 밤이 되면 자야 합니다. 다시 말한다면 쉬지 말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루 24시간 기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늘 기도를 쉬지 않는, 계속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는 것을 생각하면 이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을 하면서도 숨을 쉬고 계속해서 숨을 쉬어야 됩니다. 잠을 자면서도 숨을 쉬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항상 숨을 쉬듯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느끼면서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교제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나아가 일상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 물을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묻는 삶, 그러한 삶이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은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표현은 아니지만은 물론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 범사에라고 하는 말은 모든 상황 가운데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양한 삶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4장 12절에 말씀한 것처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형편에 처할 때가 있게 되는데, 그럴 때에 우리의 신앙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 것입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이 잘 풀릴 때도 감사해야 되지만 힘들 때에도, 너무나도 힘들고 지칠 때에도, 배고플 때에도, 연약해질 때에도 늘 감사하는 삶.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일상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소소한 감사, 소소한 일들 가운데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된 삶, 행복한 삶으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19절에서 22절에 계속해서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까지 내 안에 성령이 소멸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성령이 계속해서 내 안에 역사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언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멸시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잘 분별하여 우리가 그 좋은 말씀을 취해야 할 것입니다. 이 약한 세상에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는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의 삶이 23절의 말씀처럼 주 예수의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혼탁한 세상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참된 제자의 삶을 주님 오실 때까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마지막에 말씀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 다시 한번 점검하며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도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하나님, 저희들 항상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 주님의 몸된 공동체가 어떠한 공동체가 되어야 할지를 우리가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의 모습이 흠없는 경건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순수한 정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 가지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